이천십일 년 봄의 꽃 대동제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이십오일부터 사흘간 진행된 축제에서 각 학과와 동아리별 주점 및 게임과 기획단의 보물찾기 행사, 기념 티셔츠 판매 등 각종 행사가 열렸습니다.
사실 힘든 게 사람이 많으니까 힘든 거잖아요. 힘든 만큼 수익도 있고 <laughs> 사람들 만나는 것도 있고 사실 수익은 저희가 안주를 되게 싸게 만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사람 만나는 것 때문에 즐겁습니다. 네.
축제의 개막을 알리는 첫째 날 대동제 주요 프로그램으로 백상응원단 응원제가 열린 가운데 실력파 고등학생, 어린이 응원단과 초대가수 박명수의 공연으로 시작부터 많은 학생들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.
그 준비 기간도 좀 길었고 좀 애로사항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많이 했는데 그래도 걱정한 것보다 되게 성황리에 잘 되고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오고 그래서 좀 괜찮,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
둘째 날 이십육 일 프로그램은 동국 락 페스티벌로 우리 대학의 많은 락밴드 중앙동아리와 소모임이 참여해 숨은 실력을 뽐냈고 여러 인디밴드의 출연으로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. 마지막 날 라디오 공개방송 형식으로 진행된 행사는 학생들의 사연을 받고 장기자랑을 진행하는 등 많은 학생들의 참여를 유도한 학생 참여형 프로그램이었다며 호평을 받았습니다. 또 초대가수 십 센티미터, 오렌지 캐러멜, 노라조의 공연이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. DUBS 뉴스 정혜경입니다.